자자, 이제 그만 움직여볼까?
웬디 스카우트 센터에 어서 오세요. 마음에 드는 동료분은 있으신가요?
저의 몸과 마음은 오로지 한 사람의 것입니다. 하릴포이란을 지탱하는 12가문. 그 중에서도 마땅히 가장 빛나야 할 에메랄드. 어째서 위대한 에메랄드 가문이 이렇게까지. 쓸데없는 생각은 그만두자. 내가 해야 할 일은 에메랄드 가문이 마땅히 누려야만 하는 품위 있는 귀족 가문의 위치를 되찾는 것이다.
저는 에메랄드 가문의 기사가 되고 싶습니다.
에메랄드 가문?
네, 제가 수도에 온 이유는 오직 그거 하나뿐입니다.
언제적 귀족 나으리들이냐? 아마 무력으로만 따지면 당연히 최고지. 천재라고 소문난 로앤 그린도 에메랄드 가문이잖냐. 그런데 저번에 식당에서 들은 거 기억 안 나? 그 가문 기사단은 월급도 제대로 못 받는다고 신세 한탄하는 거 너도 같이 들었잖아.
그치만
이왕 꿈을 가지려면 나처럼 킹스 윈도우에 들어오든가. 적어도 황금 가문 기사 정도는 목표로 잡아야지. 이 촌뜨기 참 걱정이다. 아휴.
이것이 하릴포이란을 지탱한 에메랄드가 받는 대접인가? 어째서 국왕 폐하는? 아니, 누굴 탓하는 것은 나약한 일이다. 내가 바로 잡으면 될 일. 에메랄드의 찬란함은 이 로엔 그린으로 인해 세상에 알려질 것이다.
당신 검술이 훌륭한 건 나도 들었지. 근데요, 죽으러 간다는 사람을 안 말릴 수는 없잖아.
나이아라공, 걱정은 매우 감사하지만 걱정을 받을 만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미스터 로엔그린, 자신감도 그 정도면 지나쳐.
마이어 공까지 제 일신의 안위를 이토록 걱정해 주시다니 열두 가문의 우애가 깊었음을 뒤늦게 깨달은 무례를 용서하시길.
별로 걱정할 필요 없는 집단이었으면 내가 나서서 미스터 로엔그린을 보내자고 했을 걸세.
저는 상대를 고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국왕 폐하께서 하실 일입니다.
본인이 대단하다고 믿는 건 좋지만 목숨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 추천하.
걔네는 자기 목숨들이 중요하지 않아. 완전히 미친 광신도 같다니까.
제게는 다르지 않은 일임을 알려드려야겠군요.
여기에도 광신도가 있네.
열두 가문의 아름다운 역사를 생각해 친절하게 몇 가지를 알려줄 테니 잘 듣게. 미스터 로엔그린, 반역자들을 킹스 윈도우가 왜 그냥 두었겠나? 자신의 목숨조차 저울에 쉽게 올리는 자들은 많지. 그런데 이 몹쓸 무리의 문제점은 이 나라 전체를 쉽사리 저울에 올린다는 걸세. 앞날이 없는 자들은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 없지. 고결함이나 정의로움과 같은 가치조차 전혀 의미를 갖지 못한다. 그라인츠에서 개발 중인 병기들을 실험을 핑계 삼아 수입했다는 풍문도 있지. 에메랄드 가문의 상황으로 인해 미스터 로엔그린 역시 앞날을 잃은 것인지 심히 걱정되는군.
마이어공, 12가문의 우정을 생각해 방금 그 발언은 듣지 못한 것으로 해두겠습니다.
됐어, 그만 말려. 자기 혼자 간다잖아.
젊은 인재를 잃는다니 아깝군.
폐하께 인사드리지 못하고 출정하는 일은 다녀와서 용서를 빌겠노라 전해주십시오.
들어줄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일단 알겠네.
하릴포이란의 안녕을 위협하는 자들은 국왕 폐하와 에메랄드 가문의 이름으로 용서치 않는다. 로엔그린 갑니다. 감히 하릴포이란과 12가문에 도전한 당연한 결과다. 나 에메랄드 가문의 로엔그린은 앞으로도 하릴포이란의 굳건한 수호자로 존재할 것을 천명한다. 너희 하릴포이란의 백성들은 마땅히 이것을 보고 듣고 전할 의무가 있다.
미스터 로엔그린, 솔직히 말하지. 자네에게 매우 감탄했다네.
반역의 무리를 처단한 이에게 들려주신 감상평 감사히 듣겠습니다.
미스터 로엔그린을 다시 보는 계기가 이렇게 뜻밖의 찾아올 줄이야. 검만 잘 쓰는 줄 알았더니 극적인 연출 역시 칭찬하지 않을 수 없겠군.
12가문은 하릴포이란을 받치고 있는 기둥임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기둥과 기둥은 서로를 평가할 수 없으며 제자리를 지킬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내가 미스터 로엔그린의 고결한 품성을 미처 고려하지 못했군. 자네의 순수함이야말로 에메랄드처럼 빛나는 보물이지. 원로원의 자네의 공을 빠짐없이 보고하겠네. 언젠가 내게 찾아올 일이 있을 걸세. 에메랄드의 구원자. 난 이만 실례하겠네. 레이디 나이아라, 서둘러.
혼자 바쁘지 아주. 요즘은 어딜 가나 온통 에메랄드 가문 얘기뿐이더라. 로엔그린 공이 나를 찾아올지도 모른다고 마이어가 그러던데.
대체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글쎄, 내 약혼자는 못 알아들을 말을 워낙 많이 해서 나도 몰. 조만간 봐, 로엔그린 공. <laughs>
본분을 잊고 날뛰는 기둥이라니. 하릴포이란의 미래가 위태롭지 않도록 굳건히 자리를 지켜야겠군. 빛나는 에메랄드에는 한 점의 먼지도 내려앉지 못하도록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겠어. 찬란한 에메랄드가 다시 주목받을 때 하나의 흠결도 없이 완벽해야 마땅할 터.
수련을 허투루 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우리 엄마랑 아빠는 엄청 강해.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아, 괜찮다니까. 엄마랑 아빠는 멀리 나갔으니까 며칠 동안은 안 돌아올 거야.
그 두 분께 거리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 그건 그렇지.
외출은 두 분과 함께. 잊으신 건 아니겠지요?
잊었어.
외출은 두 분과 함께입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어, 또 잊었다.
사모님을 호출하겠습니다.
아니, 야! 나 좀 나가자, 응? 아, 이 나이 먹도록 바깥 세상 한번 제대로 못 본 게 말이 돼?
신화의 영역에 닿은 자는 함부로 속세에 관여하지 말 것. 잊으셨습니까?
보기만 하고 관여 안 하면 되는 거잖아.
아가씨는 관여합니다. 100%.
아, 나 궁금하단 말이야. 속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속세는 어떤 곳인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랑버스 대륙의 역사 3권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넌 내가 불쌍하지도 않냐?
불쌍하지 않습니다. 떼쓰는 게 일인 아가씨를 모시는 제가 더 불쌍합니다.
이 피도 눈물도 없는 녀석아!
정답입니다.
아, 몰라. 나 갈래. 엄마를 부르던가 아빠를 부르던가 마음대로 해.
사모님!
아, 스톱 스톱! 아이, 철면아, 진짜 부탁할게. 한 번만 나가자, 응? 진짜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저에게 한숨을 쉬는 기능이 있었으면 지금껏 수백 번은 쉬었을 겁니다.
그래서 가도 된다는 거지?
어차피 포기하지 않으실 것 아닙니까?
응, 맞아. 난 포기 안 해. 아빠한테 배웠으니까.
그럼 동행하겠습니다.
어? 네가 왜?
전 아가씨의 보호자니까요. 싫으십니까? 그럼 외출은 없던 얘기로 하겠습니다.
아니야. 가자, 가. 오, 속세의 공기는 이렇게나 다르구나.
공기의 성분은 완전 동일합니다. 기분 탓이라는 얘기죠.
넌 애가 너무 맞는 말만 해서 싫어.
저는 맞는 말만 하도록 만들어졌으니까요.
아, 네, 그러시겠죠. 아, 진짜 나왔다.
응?
이곳에서 100일 동안 소원을 빌면 여신이 나타나 이뤄준다더니 정말이었군요.
응? 100일? 소원? 여신?
여신님, 부디 제 소원을 이뤄주세요. 여신님?
잠깐만요.
망했습니다. 뜬 소문의 희생양이 되었군요.
이거 어떡하지? 엄마가 알면 큰일인데.
기억을 지울까요?
오, 그런 기능도 있어?
없습니다. 그냥 해본 소리죠.
장난할 때가 아니잖아!
이렇게 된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소원을 이뤄주죠.
소원을 이루어주자고?
소원을 이뤄주는 여신이 되어버리면 될 일입니다. 목격담을 조작하면 들킬 일도 없죠.
진심이야?
저에겐 마음이 없으니 언제나 진심입니다.
응, 좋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일단 소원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응, 그래. 소원을 바라는 모험가여. 무슨 소원을 원하느냐?
저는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아, 부자 말이구나.
네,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좋아. 알겠다. 조금만 기다리거라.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한 3일 정도?
오래 걸리는군요.
쉽게 이뤄지는 소원이 어디 있겠느냐? 100일을 기다려놓고 고작 3일을 더 못 기다리겠다고?
아닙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이 소원을 이뤄주는 여신만 믿고 있거라. 그 후 나와 철면은 세계의 마경을 찾아 돌아다니며 온갖 진귀한 보물들을 모아 상점에 내다 팔았다. 지옥 같은 시간이었다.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든 일이라니. 하지만 그것도 이제 끝이다. 이 보물 창고만 털면 부자라 부를 수 있을 만큼의 돈을 모을 수 있다. 가자, 철면아!
네, 아가씨.
응? 야! 해보자, 철면아! 힘찬 기억과 함께!
우와, 여신님, 감사합니다. 이렇게나 부자로 만들어주시다니.
<laughs> 나는 소원을 들어주는 여신이니 말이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이 돈으로 꼭 반드시 이번 도박에선 이기고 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철면아.
그래도 재미있었단 말은 하지 말아주십시오.
응, 미안해.
오, 있다 있어. 소원을 들어주는 여신이 있다더니 정말 있어. 여신님, 부디 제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진짜?
요즘 부쩍 피곤해 보이는구나.
응? 내가? 에이, 설마.
무슨 일을 하고 다니길래 그러는 거니?
부인, 애들도 애들만의 일이 있는 것 아니겠소? 너무 그렇게 몰아세우지 마시오.
당신은 가만히 있으세요.
네.
부부야, 내가 요즘 이상한 소문을 들었단다.
이상한 소문? 뭔데?
소원을 이뤄주는 여신에 대한 소문이야.
오, 신기하다. 그런 게 있구나. 와.
너와는 상관없는 일이지?
어? 그럼 나랑은 아무 상관없는 일이야. 응.
그래, 믿을게. 하지만 만약 부부가 이 엄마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라면 엄마는 아주 슬프고 화가 날 거야. 그러니 거짓말은 안 돼. 알았지?
알겠어요.
그래. 그럼 밥 먹자꾸나. 요즘 입맛이 없어 보여 복숭아 생선찜을 했단다. 제법 잘 되었어.
우와, 맛있겠다. 큰일 났다. 철면아, 인사.
인생이 고달픈 정령, 철면입니다.